DJ 독학으로 하는 거랑 학원에서 배우는 거랑 차이가 있을까요? 가까운 학원 가서 배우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왜냐면 독학으로 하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중구난방이에요. 유튜브로 보고 이제 독학을 많이 하시잖아. 그럼 이제 유튜브에서 나오는 말이 다 맞아. 근데 DJ들마다 음악을 알려주는 방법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뭔가의 하나의 기준을 잡고 가야 되는데 한 DJ를 기준을 잡고 간다 하더라도 그 DJ가 이야기하는 기준을 내가 잡아야 되는데 또 그걸 기준을 못 잡아. 독학으로 하시게 되면 대부분이 이 비싼 디제잉 기계를 MP3 플레이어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왕 장비 구매하신 거 돈 좀 더 보태갖고 가까운 학원이라도 배우세요. 제가 비싼 돈을 주고 학원을 다니고 했는데 진짜 대충 알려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나한테 와야지. 오늘도 여성분이 레슨 오셨는데 학원 가갖고 2회 배웠는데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 물어봐도 대답도 잘 안 해준대. 건성건성 해주는 느낌이라는 거야. 그래서 저한테 오셨어요. 그래갖고 아주 재미나게 배우고 가셨어요. 그럴 때 저한테 와야 돼요. 그분들은 밥그릇을 알려주기 싫은 것 같은 느낌. 밥그릇을 알려준다기보다는 이제 학원 같은 경우는 월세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지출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슨생들한테 손익 분기점을 뽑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한 방에 다 알려주고 집에 장비가 있으면 그만큼 숙지 속도가 빠르니까 수강하는 기간이 짧아지겠지. 그럼 결국엔 누구 손해야? 학원 측에서 손해란 말이지. 근데 나 같은 경우는 2회 만에 디제잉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2회 만에 졸업시키는 게 내 목표야. 그런 게 좀 달라. 학원은 학원 나름대로의 뭐 디테일적인 부분이 있고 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월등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제 20년간의 노하우를 한 방에 빵! 팩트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2회 만에 5곡 정도는 귀트 매칭으로 EQ mix까지 들어가고 디제잉 하시잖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게 숙지될 때까지 연습만 하면 되는 거야. Alright? 거기서 이제 한 곡, 두 곡 추가해 가면서 본인만의 색깔의 믹셋을 만들면 디제잉 끝 like this baby just like that. 역시 전 100% 이해갑니다. 그렇죠. 대부분이 그래요. 학원에서 배우시다가 너무 답답해서 저한테 오신 분들 상당히 많아. 정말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너무 시간을 끄는 것 같다. 그리고 건성건성 알려준다. 가르쳐주면서 핸드폰 본다. 다른 방 돌아다닌다. 그리고 뭘 물어보기가 부담스럽다. 등등 그런 이유로 저한테 많이 오십니다. 오히려 DJ의 취미를 놓았던 걸 저를 만남으로 인해서 다시 재미를 붙여서 집에서 빨리 연습하고 싶어요. 이러고 집에 가세요. 이거 한마디면 끝이야. 내가 그만큼 디제잉을 재밌게 가르쳤다는 거거든. 끝. 학원 가셔서 디제잉 역사부터 시작하면 그 학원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최하 6개월 코스 들어가는 거죠. 근데 요즘에 레슨생분한테 물어보면 대부분이 학원이 6개월 과정이래. 그러니까 얘네들도 이제 장구 때리는 거야. 딱 사이즈 봐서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러면 6개월이요. 좀 알고 온 것 같다. 그러면 3개월이요. 저한테 오시면 학원에서 돈 낭비한 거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요. 오세요. LDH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후원 고맙습니다.